네, 지금부터는 올해 경제 되돌아보고 내년을 좀 내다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앞도 뒤도 다 봐야 되니까 도사, 법사 모셨어요. 수요 경제도사 박연미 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흰 수염은 안 붙였지만 저희가 법사로.
네. 어, 흰 수염도 뭐 필요하면 장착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후회하실 텐데 진짜 붙일 수 있어요.
아, 제가 못할 것 같습니까?
아, 특수분장팀에 연락을 좀 <laughs> 제작진 해주시기 바라고.
네.
자, 이천이십이 년 경제하면 저는 문자 메시지가 무서워요.
어, 어떤 면에서 금리가 올랐습니다.
은행에서, 은행에서 계속 네, 내일부터 금리가 인상됩니다. 문자가 하도 와서.
네.
어떻게 정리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경제.
이천이십이 년 경제 상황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설상가상.
설상가상.
설상가상. 여기서 설이 고금리가 예정돼 있었다면 상, 그러니까 서리가 추가됐다는 건 전쟁이겠죠.
네.
금리와 전쟁이 한 해 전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다. 뭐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아, 금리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내년은 더 어려울 거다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옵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제하고 있는 금리 수준이 더 올라갑니다. 이건 뭐 거의 무조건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미국이 지금 최상단이 사 점 오이지만 오자를 볼 수 있다는 걸 각오하셔야 하는 상황이고 한국에서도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적어도 갈 거다, 기준금리가.
네.
근데 기준금리는 정말 기준이 되는 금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에 받았던 세상하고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게 된다.
가산금리가 붙죠.
각오를 좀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경제 성장률 예측치도 보면 일 퍼센트대가 이제 뭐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네. 지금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전망치 보면 정부가 보는 게 일 점 육, 정부가 한국은행이나 국책연구기관인 케이디아이보다 더 낮은 숫자를 제시하고 있거든요.
보통은 높게 내놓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정부의 숫자가 가장 후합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에 정책 의지라는 플러스 알파가 생기거든요. 우리가 여기까지 해보겠다. 그런데 정부에서 다소 솔직하게 우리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그 주요 국가들 보면 역성장이 예상된다는 곳들도 있고 성장해도 영 퍼센트대이다 이런 전망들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네. 아유, 역성장까지. 결국 근데 금리에 아주 많은 게 걸려 있을 테고 아주 구체적으로 어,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까지 올라갈 걸로 예상하십니까?
그렇죠. 지금 일단 미국부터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우리의 기준금리의 방향성은 결국 미국이 결정한다.
그럼요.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니까 지금 미국의 상단이 사 점 오인데 내년 초에, 그러니까 일 분기 안에 적어도 오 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빅 스텝을 한 번은 더 밟을 것이다.
그렇죠. 빅 스텝 한 번이든 아니면 누적된 효과를 확인하면서 베이비 스텝 두 번이든 오자는 우리가 한번 보지 않을까. 저도 여기에 한 표를 던지고 있는데 항간에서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오 퍼센트 중반대까지 혹은 그 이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뭐 오 점 오나 오 점 칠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런데 아무리 미국이라고 해도 그 정도 수준까지 견딜 수 있겠느냐. 그리고 아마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미국의 고용시장이 제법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 그동안 코로나십구 당시에 빠져나갔던 그 해외 노동자들, 저임금의 비숙련 근로자들이 다시 미국 시장으로 들어왔을 때 지금 그 작업들을 미국 민주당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손이 부족해서 임금이 오르니 다시 들어올 수 있게 하자. 트럼프 당시의 정책을 뒤집는 것이기도 하고요. 이걸 통해서 임금이 만약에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간다면 미국이 굳이 그렇게까지 고통스러운 길을 갈 거냐.
네.
그러니까 결국 금리를 올린다는 건 경제를 운동시킨다. 그런데 운동이라는 건 건강해지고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운동하다가 지나치게 운동해서 부상 입는 상황까지 갈 거냐.
혹은 부산까지는 안 가도 막 늙잖아요. 갑자기 빼면.
그렇죠.
네.
그리고 식스팩을 얻고 노안을 얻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그런 상황까지 갈 거냐.
그렇죠.
저는 거기까지 보진 않습니다.
언제쯤일까요? 그게 내년 하반기 정도 되면 아, 이렇게 계속 너무 노안으로 가면 안 되니까 좀 관리하자.
음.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보세요?
그런 이야기가 아마 일 분기, 저의 예상으로는 일 분기쯤에 금리 인상 이슈는 거의 소멸이 될 것 같고 한동안 이제 고원에서 쭉 그 금리를 유지하다가 도저히 경기가 너무 빠르게 하강해서 어렵다.
네.
그러니까 기업들 실적이 순서대로 나올 때마다 증시가 굉장히 충격을 받을 테고 또 일자리 지표가 빠르게 악화된다라고 하면 이미 주택 지표는 뭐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종합하면 하반기에는 아마 슬슬 반론이 제기되기 시작할 테고 연준 안에서도 이제 반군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빠르면 한 삼 분기. 아, 계속 은행 문자 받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그게 좀 빨리 좀 왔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상황은 어떻게 흘러갈 걸로 좀 보세요, 그럼?
네. 우리나라 내년에 쉽지 않죠. 일단 금리가 워낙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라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도 일 년 사이에 기준금리가 뭐 무섭게 올랐잖아요.
네.
그 사이에 우리가 대출받은 분들은 사 퍼센트대 대출 받았는데 저 지금 두 배 됐어요. 이런 분들도 아마 계실 테고 이런 상황들이 내년까지 쭉 이어진다라고 보면 주머니에 이자 내고 공과금 내고 나면 쓸 돈이 없다. 그러니까 내수가 더 어려워진다. 수출이 어려워질 거라는 거 뭐 주지의 사실이거든요. 내년 여름까지는 굉장히 힘든 구간을 좀 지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역 수지도 계속 너무 안 좋고 경기가 어려우니까 경제가 당장 어려운 실질 임금이 줄어드니까 지갑 닫을 수밖에 없고 뭐 계속 그래요.
네.
민간 신용 비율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빚이 계속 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빚이 계속 늘어나는데 일단 가계대출 증가폭은 줄었어요. 왜냐? 더 이상 빚을 당겨서 이걸 감당할 여력이 없어서.
네.
그러니까 건강하게 장부를 쓰기 위해서 빚을 줄인다가 아니라 빚을 감당할 수 없어서 줄인다. 이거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숫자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올해 삼 분기 기준으로 가계대출 총액이 천팔백칠십일조 원.
기업의 대출 총액도 천칠백이십삼조 원.
야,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두 개 합치면 삼천육백조 원이잖아요. 우리나라 일 년 동안 벌어들인 지디피, 이게 대략 이천조 원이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돈이면 어마어마하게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금융 불안지수라는 거 저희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는데 빨간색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능하다면 아무튼 부채는 줄이는 게 제일 좋고, 근데 흐름이 이렇게 가면 어, 부동산에 지금 묶여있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부동산, 이게 상투 잡으신 분들은 아마 고민이 되실 텐데 지역별로 보면 너무 뜨겁게 올라간다라고 했던 지역의 순서대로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다는 통계가 나오거든요.
산이 높으면 뭐 골도 깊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역별로 보면 그 서울에서는 노도강, 그리고 수도권에서는 뭐 송도 같은 지역들의 반값이 등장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 두 가지로 시장을 좀 정밀하게 보셔야 합니다. 전체 통계로 보면 서울의 아파트 가격은 고점 대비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지역별로 떨어졌다.
네.
그런데 반값 아파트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거는 정말 급매물이 그렇게 팔린 케이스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매매가 활성화되지 않은 상황에서 증여 혹은 특수인 간의 직거래도 있다는 점. 그러니까 내가 가보니까 부동산엔 그런 거래가 없다던데 그런 말씀을 그래서들 하시는 겁니다.
네. 실제 정상적인 시장 거래가 아니라 특수관계인 간의 증여거나 그런 이상한 거래들, 목적을 가진 그런 거래라는 얘기예요.
네. 네. 섞여 있는 거죠.
네.
네.
지방이 더 위험하다 이런 경고음도 나오던데요.
대구나 아니면 지금 이제 그런 지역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대구나 아니면 충청도 같은 지역들 보면 대구에서는 미분양이 물량이 굉장히 쌓인다. 이 적신호가 켜진 지가 좀 됐습니다.
대구는 왜 그렇습니까, 특히?
대구에 분양 물량이 많았죠. 많, 많았기도 했고 그동안 좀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이 중첩이 된 건데 이쪽에 분양 물량이 늘어나는데 이게 해소가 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가 점점 들려오고 있고 그래서 선물을 주기 시작했거든요. 저희 들어오시면 계약금 일단 거시면 저희가 지금 시장 이자로 쳐드릴게요. 혹시 계약하고 안 들어오셔도. 아니면 입주하시면 입주 축하금에 여러 가지 옵션 드릴게요. 이런 계약들이 늘어났고요. 아마 최근에 그, 아, 그 좀 신기한 뉴스다 기억들을 하실 텐데 충청도에서는 전세가 나가지 않아서 저희가 굉장히 비싼 선물 드릴 테니까 그 선호하는 그거 선물 받고 여기 저희 전세 들어오시죠. 이런 거래 사례도 있었습니다.
야, 신문 보라고 자전거 주듯이 안 나가니까 이제 그런 게 나오고, 내년쯤 가면 이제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 이런 거 막 나오겠네요.
<laughs> 그렇죠. 이게 좀 걱정스러운 상황인 게 아직까지는 미분양이 숫자 자체로 아주 무겁진 않습니다. 올해 보면 지금까지 쌓인 물량이 대략 사만 육천 가구 정도 되는데 장기 평균, 그러니까 최근에 한 십 년 동안 건강하게 시장이 유지될 때 평균치가 한 육만 채 정도니까 아직까지는 버틸만 합니다만 내년에 분양 물량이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올해보다 많습니다.
네.
올해 입주 물량이 대략 이십오만 가구 정도 됐는데 내년에는 삼십만 가구 이상이고요.
아유, 시장이 이런데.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특히 그중에 절반이 수도권, 그리고 서울에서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에 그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고요. 그래서 상황 종합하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야, 그동안 특히 수도권의 공급 부족해서 문제다 이렇게 주장했던 전문가분들은 뭐라고 하실지 좀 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네.
자, 내가 실수요자라면 일단은 무조건 기다리는 게 이득입니까, 그럼?
그렇죠. 어쨌든 지금보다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급 앞에는 장사가 없기도 하거니와 금리가 지금보다 더 오른다. 그러면 금리가 이제 고원에서 유지가 되더라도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 정도는 확인을 하고 들어가셔야 하는 거고, 내년에 공공요금 인상부터 여러 가지 서비스 요금들 인상이 예상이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 모아놓은 자산은 없어도 흐름이 좋은 집이다. 그런데 집값이 충분히 떨어졌다고 생각한다. 내년 여름 이후에 그 정도 판단이 드시지 않으면 섣불리 움직이실 만한 장은 아닙니다.
적어도 내년 가을 찬바람은 좀 불기 시작해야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저희 왜 김진태 강원지사발 채권시장 위기도 좀 다뤘었잖아요.
네.
좀 진정이 됐습니까, 이제?
어, 회사채 시장에서는 지금 정부가 거의 정책을 총동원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한 상황이거든요. 이걸 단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에스케이그룹의 회사채 발행 성공을 했고, 롯데건설도 자금 사정이 좀 어렵다 했었는데 회사채 발행 최근에 이천오백억 원 완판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시장에서 수요 예측했던 그 물량은 이천오백억 원어치가 아니었거든요. 여기에는 정부의 채안 펀드가 들어가서 물량을 좀 소화해준 부분이 있고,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상황을 보면 일단 시장에서 불안하다는 그 시그널 자체가 불안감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한 건도 그 미, 그 팔리지 않는 물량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 일단 종합건설사들이 튼튼한 걸 보여주겠다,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내년 상반기에 혹여 입주율이 떨어지고 건설사들이 상황이 어렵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될 거냐. 중소건설사는 좀 주의해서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벌써 뭐 그런 기사를 나오니까요. 일부 지방의 중소건설사들 최종 부도 처리했다 이런 기사들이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다만 사업할 때 너무 무리하게 당겨 썼는지 아니면 자기 자본이 너무 적었는지 이런 것들은 면밀히 좀 볼 필요가 있죠. 스스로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합니다.
네. 무리하게 차입 경영을 했다거나 무리하게 확장을 했다거나 이런 기업들은 위험할 수 있겠어요.
네.
아, 참 오늘 국회에서 한전채법 이거 처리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늘 오후에 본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뭐 비쟁점 법안이라서 가스공사법 두 개 이제 처리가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한전이 또 돈 쓸어갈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한 가지는 그러면 한전이 회사채 발행하는 것, 공사채 발행을 줄이려면 요금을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전기요금 올려야죠.
십시일반을 할 거냐 아니면 회사채 시장의 독식을 어느 정도 용인을 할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빈곤한 상황인데 일단은 여야가 공히 생각하고 있는 게 고물가 고금리에 이 정도 한전의 그 적자 규모를 전 국민에게 십시일반으로 물리는 건 현재로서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긴 또 정부 입장에서는 물가 불안 고민을 또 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네.
가상자산 이야기 저희도 했었는데 어, 테라 사태 굉장히 충격 시장이 컸고 에프티엑스 사태까지 있었죠.
네.
이 시장은 앞으로 가능하겠습니까? 회생이?
언젠가는 가능하겠지만 그 언젠가가 금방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가 종이돈 하나를 이게 돈이다라고 약속을 해서 사용해서 어느 정도 이게 환금성이 있으려면 적어도 한 십만 명이 쓰면 이게 지역화폐가 되거든요. 백만 명 이상이 사용을 하면 법정 통화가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시장에서 그 수많은 유저들이 그리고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거든요. 실망하기도 했고 어쩔 수 없이 물려있지만 나는 이제 그 모바일 앱 안 본다. 이게 통계로 나옵니다. 그래서 모바일 앱 이용자 수는 전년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줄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사용하는 시간은 칠십 퍼센트 정도 뚝 떨어졌다는 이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crypto winter가 내년 적어도 후년까지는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유동성 파티가 그렇지 않아도 끝났는데 이거 뭐 시장의 신뢰까지 깎아먹었으니까요. 자, 가난에는 복리이자가 붙고 원래 가난에는 돈이 많이 들어서 이제 온기가 더 필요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정부에서 잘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법사는 내년에 뵈야겠습니다.
그런가요?
내년에도 따뜻하게 좀 전망해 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네 시엔 사사건건.